안녕하세요. 차업주 이프리입니다. 이번 연휴는 비로 시작하게 되는군요. 더 처지기 전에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번 주에 다룰 기업은 바이오플러스입니다. 현재 시총은 3,690억 원 하네요. 요즘 계속해서 신저가를 갱신하고 있는 모습인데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봐볼까요? 6페이지부터 보면 되겠네요. 바이오플러스가 이때 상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장 전에 pre-IPO로 자금을 조달한 것도 알 수 있고 또 상장 전에 무상증자로 유통주식수를 늘렸던 것도 알 수 있어요. 먼저 전환사채를 봐보면 첫 번째로 발행한 메자닌이라는 것이 보이고 이자율을 가진 형태로 50억을 조달했었네요. 상장 전 자금 조달이다 보니 시설을 크게 확장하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상장 전까지 필요한 자금의 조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는 모두 보통주로 전환되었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무상증자를 했어요. 상장 전 주식이 623만 9,500주밖에 되질 않았으니 1대1 무상증자로 유통주식을 늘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상으로 100% 증자를 했으니 자본금이 2배로 늘어났겠고 자본금의 재원은 자본잉여금으로 했겠죠. 그리고 이제 상장 시 제출했던 투자설명서를 봐보면 바이오플러스는 1주당 31,500원의 공모가에 140만 주의 공모주를 발행했습니다. 상장을 통해 총 441억의 자금을 조달했었죠. 여기서 수수료를 제외한 427억이 유입됐고 이를 시설자금, 운영자금 그리고 연구자금으로 쓸 계획이었어요. 시설자금은 사무공간과 연구공간을 일원화하는 사옥을 위해, 운영자금은 원부재료 구매자금으로, 그리고 연구개발자금은 생체유방, 생체연골, 차세대 보툴리눔 톡신 개발을 위한 자금으로 사용하기 위해 상장을 한 거죠. 바이오플러스가 어떠한 사업을 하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예정됐던 자금 사용 계획은 현재 30% 정도는 쓰지지 않았습니다. 시설 투자는 거의 다 했지만 나머지 자금은 추후에 사용될 것 같군요. 이 부분은 뒤에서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규 상장을 하게 되니 임직원들의 보유 현황이 새로이 공시되게 되었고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도 공시되었죠. 지분율이 50%를 넘기지는 못하지만 경영에 있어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되네요. 그리고 상장할 때 이렇게 지분이 희석되어 있다는 것은 상장 전에도 많이 자금 조달을 해왔다는 거죠. 상장 당시에 주요 주주로서 VC가 있는 것도 보이고 1% 이상 주주들의 비중도 꽤 되는 것이 보입니다. 따라서 상장 기업들은 상장 이후 차익 실현을 바라는 투자자들이 있어요. 결국 공백 없이 성장을 이어갈 회사라면 이러한 매도세를 뚫고 가겠지만 저희 채널에 다뤘던 상장 초기 기업들처럼 공백이 생긴다면 주가 하락세를 면치 못하게 되므로 상장 초기 기업들은 되도록 접근을 주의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기업들은 상장 전에도 자금 조달을 통해 사업을 확장해오기 때문에 이미 오래된 투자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신탁계약 공시가 있는데요. 바이오플러스는 상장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자기 주식을 매입하는 결정을 했었군요. 이렇게 50억어치의 자기 주식 매입을 한다고 밝혔었고 그전에는 자기 주식이 일주도 없었던 것도 눈에 띕니다. 자기 주식 취득은 언제나 옳죠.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바로 합병결정 공시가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소규모 합병 공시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소규모 합병은 여러 번 다뤘죠. 이렇게 규모 차이가 10배 이상 나는 기업을 인수할 때는 소규모 합병으로 절차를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가 짜잘한 수준의 자회사 둘을 흡수하는 것이고 주식수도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보통 불필요한 비용을 감축하려는 목적으로 소규모 합병을 하게 되죠. 그리고 유형자산 양수결정 공시가 있습니다. 165억을 들여서 토지를 인수한다는 내용이고 이번에도 보툴리늄 톡신, 비만 치료제, 히알루론산 등의 생산 라인을 증설하기 위한 토지를 매입한 것이네요. 음성에 있는 부지를 인수했군요. 여기에는 타법인 취득 결정 공시도 둘 보이는데 먼저 첫 번째는 개량신약을 개발하기 위해 유비프로틴이라는 비상장사에 26억을 투자하여 종속회사로 신규 편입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개량신약은 바이오베터죠. 특허기간이 끝난 치료제의 일부 특성을 개량한 치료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시는 항바이오 치료제 공동개발 및 위탁 생산을 위해 노블젠이라는 비상장사에 30억을 투자한다는 것이군요. 취득 후 지분이 5.5%가 되고 단순 차익 실현을 위한 투자도 아니기 때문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되어 영업외손익에는 영향 주지 않겠습니다. 여기에는 또 자기주식 취득을 위한 결정 공시가 있는데 두 달 전 50억 취득 결정을 한 뒤 거의 50억 가까이 취득해버리자 또 50억을 취득합니다. 이렇게까지 취득하는 이유가 있겠죠. 뒤에서 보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겨보면 소규모 합병이 종료되었다는 공시, 임직원들의 지분 변동이 있었다는 공시, 자기주식 취득이 진행되고 있다는 공시들이 있지만 딱히 다룰 건 없다고 생각됩니다. 바로 다음 페이지로 가죠. 앞서 유형자산 취득 공시를 봤었는데 잔금을 치르니 잔금 지급일에 자산양수가 완료되었다는 공시가 있고 최대 주주인 정현규 대표가 자녀 둘에게 각각 10만 주식 증여했다는 공시도 있네요. 그리고 그렇게 자기 주식 취득을 하더니 이번에는 자기 주식의 처분 결정 공시가 있어요. 50억씩 총 100억으로 취득한 자기 주식 전부를 123억의 시간에 블록딜을 해서 처분하는군요. 합법적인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주가가 낮을 때 사서 주가가 높을 때 팔아 23억의 차익을 실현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장외 매매로 사게 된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리스크도 생기게 되지만 장외 대량 매매로 처분하는 가격은 당시 주가 수준 정도였기 때문에 당장 차익 실현 리스크를 고려할 정도는 되지 않았겠네요. 회사들은 다른 회사에 단순 투자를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자기 회사 주식을 단순 투자용으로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 자금 또한 여러 치료제 및 응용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라인을 증설하기 위함입니다. 상장 후 계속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네요. 여기 보면 자금 조달을 또 하죠. 사업을 확장하기에 상장 공모자금으로 모자랐는지 3자 배정 유상증자의 형태로 200억을 조달했습니다. 보통주가 아니라 상환도 되고 전환도 되는 우선주로 했어요. 따라서 여러 옵션이 추가되었죠. 일단 바이오플러스가 사들일 수 있는 콜옵션은 30%고 시가 하락으로 인한 전환가액의 조정 옵션도 있습니다. 최초 발행가액의 70% 수준까지 하향 조정될 수 있어요. 21년 12월에 전환사채의 전환가액 상향 조정을 도입했지만 아직 우선주에는 전환가액의 상향 조정을 도입하지 않았었습니다. 따라서 린드먼 인베스트먼트에서 투자조합을 결성하여 하향 조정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 우선주로 200억을 투자했었네요. 참고로 바이오플러스는 아직도 이 우선주가 최저가까지 조정되지 않았습니다. 리스크가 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죠. 바이오플러스가 200억을 조달한 배경을 보면 매입한 음성 땅에 1,500억을 투자하여 필러와 의료기기의 생산시설을 확보하기 위함을 알 수 있어요. 매출 규모를 21년 대비 4배 키우기 위함인데 2024년 말 가동을 목표로 하나 보군요. 그런데 바이오플러스에게 1,500억은 투자기간 동안 추가적인 외부 자금 조달이 필요해 보여서인지 이후에는 총 투자금을 1,000억으로 수정하여 PR했군요. 보유자금과 벌어들이는 이익으로 충분하다는 뉘앙스지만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혹시나 추후에 필요하다면 추가적인 자금 조달도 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우선주의 전환가액 하향 조정 리스크와 추가 자금 조달 여부는 바이오플러스에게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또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무상증자 공시가 또 있네요. 상장 전에 유통주식을 늘리기 위해 1대1 무상증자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1주당 3주를 늘리는 무상증자를 진행했습니다. 따라서 전체 주식이 크게 증가했군요. 이따 지분율을 보면 좀 더 정확하겠지만 유통주식을 이렇게까지 늘릴 필요가 있을까요? 정말 필요에 의해서 한 무상증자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군요. 주가 상승을 위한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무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권리락 공시가 발생하고 주가는 1, 3가격으로 조정되게 된 것을 알 수 있죠. 무상신주 취득으로 인해 주식수에도 변화가 생기니 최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지분에도 변화가 생겼고요. 가장 최근 페이지로 가서 이번에는 실적 30% 변동 공시를 보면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모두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제품 인지도 상승 그리고 필러의 해외 매출 증가, 유착방지제, 관절 조직 수복제 덕분에 이러한 실적 상승을 볼 수 있었다고 밝혔는데 대단하네요. 이래서 바이오플러스가 capa를 크게 늘리려고 하는 거겠군요. 순이익을 이렇게 벌고 있는데도 배당을 보면 배당 수익률은 짠 것을 알 수 있죠. 돈도 잘 벌고 실적 성장도 상당하지만 아직은 시설 투자로 지출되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주환원 정책을 제대로 하지는 못하고 있겠습니다. 자기 주식 취득 후 처분도 그러한 예이고요. 따라서 아직 이러한 부분은 부족할 수 있어 보입니다. 여기 감사보고서는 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문제되는 것이 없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임직원의 주식 변동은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임원의 퇴임, 신규 선임으로 인해 최대 주주인 정현규 대표의 특수관계인 지분이 변경된 겁니다. 퇴임한 임원은 특수관계인 해제가 된 것이고 신규 선임된 임원은 특수관계인에 포함되게 되는데 스톡옵션을 행사하면서 주식을 취득하기도 했었네요. 여기 박성영 씨는 주식을 매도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특수관계인에서 해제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소유 주식이 2%대로서 5% 미만 일반 투자자가 된 거죠. 따라서 주식 수량을 표기하지 않게 된 겁니다. 5% 미만 투자자의 지분 변동은 의무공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도 이분의 매매 동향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신규 선임된 오승환 씨는 CFO로 재무담당이지만 여기서 우리는 박상영 씨를 봐야 합니다. CTO였거든요. 회사가 설립된 지 2년 뒤부터 함께하여 기술총 책임자를 역임하시던 박성영 씨가 임기가 2년 남았음에도 퇴사한 것은 좋지 않아 보이네요. 사측은 이에 대해 이러한 입장을 밝히기는 했으나 퇴사에 대한 이유는 밝히지 않았네요. 아마 문의해보면 개인적인 사유라고 하겠죠? 그러나 건강상의 문제 등 피치 못한 이유가 아니라면 의견 갈등 같은 이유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핵심 연구원의 이탈은 분명 사업 진행에 영향을 주게 되죠. 과거에 카이노스메드라는 신약 개발 기업에서 핵심 연구원들이 하나씩 이탈하게 되다가 결국 지금은 별 볼 일 없게 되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사업 방향에 대한 의견 갈등이 발생한 게 아닌가 싶네요. 특히 보툴리눔 톡신과 관련된 이유가 아닌가 싶어요. 뒤에서 보시겠지만 이에 대한 개발 방향이 바뀌게 되었거든요. 따라서 이에 대한 의견이 갈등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영향을 미치지 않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살펴봤으니 사업보고서를 봐볼까요? 사업보고서 클릭. 바이오플러스는 2003년에 설립되었고 지금의 사명으로는 2013년에 변경되었군요. 위례에 가까운 성남시 중원구에 메인 생산시설이 위치해 있는데 앞으로의 생산기지는 음성으로 변경되겠죠. 그리고 상장한 지는 2년이 되어가는 회사입니다. 종속회사도 봐보면 앞서 개량신약을 위해 취득한 유비프로틴이 있고 페이퍼법인 수준의 인도법인이 있으며 중국 하이난에도 생산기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 규모가 작은 수준임을 알 수 있죠. 이외에 출자한 법인들도 보면 종속회사 외에도 총 6곳에 투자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투자 규모가 65억 수준이라 작죠. 게다가 모두 기타 포괄손익으로 분류됐기 때문에 순이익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경영 참여의 이유로 취득했던 오라바이오의 지분을 전량 처분한 것이 눈에 띄는군요. 바이오플러스는 보툴리눔 톡신 제제를 공동 개발하기 위해 오라바이오의 지분을 취득했었고 추후 음성공장에도 생산 설비를 갖추려고 했으나 공동개발 추진을 중단한 것입니다. 보툴리눔 톡신은 희석하여 보톡스를 만드는 것이라 보면 되는데 대부분 기업들은 바이오시밀러 혹은 개량신약으로 제조합니다. 따라서 균주 출처의 문제로 인해 논란이 되고 있어요. 국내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휴젤과 메디톡스와 대웅제약도 모두 보툴리눔 균주 도용의 이유로 소송 중입니다. 따라서 바이오플러스는 보툴리눔 톡신의 원천균사체를 보유하여 균주 출처에서 자유로운 오라바이오에 지분 투자를 하여 협력을 하고 동시에 유전자 재조합 방식으로도 진행하는 투트랙 전략을 취해왔는데 오라바이오의 균주를 활용하는 방식은 사업 진행 속도가 더디고 유전자 재조합 방식에서는 유효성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유전자 재조합 방식에 집중하기로 했네요. 따라서 오라바이오를 처분하게 된 것입니다. 24년 말에 가동될 수 있는 음성공장에서 기존 오라바이오와 진행한 보툴리눔 톡신을 생산하려 했는데 유전자 조합 방식으로 바뀌게 된 것이므로 어쩌면 기존 계획보다는 늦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총 주식을 봐보면 우선주까지 합친 총 주식은 6,069만 4,244주입니다. 자기 주식은 전부 처분해서 없죠. 우선주는 일부 전환되었고 아직 80%가 남은 상황인데 최저 조정 가능가액까지는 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무상증자를 반영한 우선주의 전환가액은 7,238원인데 5,070원까지 조정될 수 있어요. 현재 주가는 6,370원으로 신저가를 갱신하고 있고 우리는 코프라의 주가가 13,000원에서 5,000원대로 떨어지는 것도 지켜봤기 때문에 이 리스크를 이용하면 좋은 케이스가 될 수 있겠네요. 우선주의 전환가액의 상향의무 조정 도입이 없던 시기에 우선주의 형태로 투자한 이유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식의 소유 현황을 보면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31.61%를 가지고 있고 그 외 주요 주주들은 없습니다. 따라서 1대3의 무상증자는 굳이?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상장 전 pre IPO로 발행했던 전환사채는 전량 보통주로 처분된 상황이니 미상환 매잔이는 없습니다. 그러면 재무제표를 봐보겠습니다. 먼저 현금은 꽤 줄고 단기금융상품이 늘었네요. 예금으로 있던 자금 중 230억 정도와 우선주 발행으로 조달한 자금 그리고 순이익으로 유입된 자금을 단기금융상품으로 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출이 증가하면서 매출채권은 더 크게 증가했으니 회수율은 다소 순화된 것도 보이고 재고자산 규모도 커졌죠. 매출의 변화와 함께 운전자본의 규모가 변했네요. 그리고 여기 여러 기업들에 투자했던 금융자산들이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특정자산으로 있는 것도 보입니다. 기타 포괄손익으로 분류시키면 매분기 실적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이 기업들의 지분을 처분했을 때에만 순이익에 영향을 주게 되죠. 또한 유형자산은 부지매입 등 시설 투자를 하며 증가하고 있군요. 그러나 계획된 음성공장의 착공은 아직인 것으로 보입니다. 보툴리눔 톡신의 개발 방향도 변경되었고 착공도 지연되었으니 대규모 캐파의 음성공장 준공 일정도 기존에 밝힌 24년 말보다 지연되지 않을까 생각되는군요. 정상가동은 2025년 하반기 이후가 될 수도 있겠어요. 오라바이오 지분을 처분했기 때문에 여기에 관계기업 투자 주식은 감소했고 우선주의 30%를 취득할 수 있는 콜옵션은 여기 파생상품 자산으로 잡혀있는 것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바이오플러스는 넉넉한 유동자금을 가진 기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채 부분도 봐보면 전환사채의 전환으로 인해 부채가 줄었고 우선주로 인한 부채는 증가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차입금이 전혀 없네요. 부채가 상당히 적습니다. 현재 상황의 재무 상황은 아주 좋네요. 자본 내역도 봐보면 이렇게 1대1 무상증자로 자본금이 한번 증가했고 1대3 무상증자로 290억 가까이 자본금이 증가했습니다. 물론 부채는 거의 없고 자산은 많으며 유동성 자산도 넉넉하지만 굳이 자본금을 290억까지 증가시킬 필요가 있었을까요? 최대 주주 지분율도 높지 않기 때문에 유통주식수 확대의 목적이라고 보기도 힘들다는 생각입니다. 현재 바이오플러스의 액면가가 500원인데 이럴 거면 차라리 자본금을 증가시키지 않는 액면 분할로 유통주식을 증가시켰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뭐 어쨌든 바이오플러스가 자본 잠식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극히 낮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요. 전체적으로 바이오플러스는 부채는 적고 유동자금은 780억으로 꽤나 유동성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를 모두 시설 투자에 활용해야 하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니겠죠. 게다가 최초 밝혔듯이 1,500억이 필요한 총 투자금이 맞거나 투자 과정에서 비용이 더 들게 된다면 추가적인 자금 조달을 해야 할 겁니다. 연간 200억의 자금을 벌어들이는 기업이기에 차입금을 활용해도 충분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최근 3년간 무차입 경영을 해왔고 여태까지 전환사채, 전환가액 하향조정 우선주, 무증, 자기주식 취득 후 처분, 낮은 배당률의 경영 방향성을 보건대 추가 자금 조달 필요시 어쩌면 주식 발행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자본금 대비 자기자본 비율은 전혀 문제없습니다. 그러나 높은 현금 유동성이 실제로는 넉넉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겠죠. 이제 실적도 봐보면 매출이 매년 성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을 보세요. 44%의 영업이익률을 가졌군요. 대단합니다. 따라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었겠습니다. 높은 영업이익률을 가진 기업으로 알려졌겠어요. 그런데 주목해야 할 것은 매출 규모가 증가할수록 오히려 영업이익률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특히 매출원가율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매출 규모가 증가하게 되면서 유형자산, 재고자산 등 비용 처리하게 되는 자산들이 커지게 되니 매출 총이익의 감소가 되고 있는 거죠. 다행히 시설 투자된 생산 캐파의 가동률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의 기간 동안 매출이 증가한다면 이제 영업이익률은 크게 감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네요. 이제는 음성 신공장을 건설하면서 당분간은 기존 공장에는 시설 투자를 많이 하지 않게 될 테니 오히려 가동률이 늘어나면 영업이익률이 다시 증가할 수 있겠군요. 그러나 1000에서 1500억의 대규모 시설 투자가 진행된다면 얘기는 달라질 겁니다. 자산임과 동시에 비용 성격을 가진 유형자산이 꽤 커지게 될 텐데 보툴리눔 톡신의 양산은 늦어지고 정상가동까지도 시간이 꽤 걸리므로 비용 처리로 인해 이 시기쯤에는 이익률이 꺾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고려해서 요약해봐야겠네요. 그리고 여기 주가 변동으로 인한 파생상품 손익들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영업외 손익은 크게 신경 쓸 정도가 되지는 않고 오히려 이익이 증가하니 증가하게 되는 법인세가 더 크군요. 따라서 지난해 연간 200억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런 상황이니 바이오플러스가 가용자금을 활용하여 규모를 크게 키우려는 것이겠죠. 최근 실적 변화를 그래프로도 봐보면 바이오플러스는 매년 계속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바이오플러스의 제품 수요가 괜찮은가 보죠? 덕분에 이익 규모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재무가 좋기 때문에 순이익이 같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도 증가한 실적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 보이지만 조금은 성장세가 꺾이기도 해 보이는데 물론 그래도 좋은 이익을 벌어들이겠지만 성장률이 꺾이면 refixing 리스크는 더 커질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바이오플러스가 어떤 사업을 하길래 이런 변화를 보인 건지 영위하는 사업을 봐볼까요? 바이오플러스는 이러한 사업을 합니다. 모든 제품군이 성장을 보이고 있네요. 의료기기 제품 매출도 성장을 보이고 코스메틱 제품 매출도 성장을 보이고 있어요. 게다가 출시 국가를 넓히고 확장하려고 하고 있지만 규모와 비중으로 보건대 현 시점에서는 다룰 필요가 없겠다고 생각됩니다. 히알루론산 필러가 가장 중요한 상황이죠. 매출이 계속해서 늘고 있으나 상품 매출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필러 매출 비중은 감소하고 있군요. 상품에 대해서는 딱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중요도도 낮고 평균 이익률을 깎아먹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수요가 증가하니 외형 성장을 위해 하고 있겠네요. 따라서 바이오플러스는 기업 설명에 이런저런 것을 한다고 나와 있지만 결국은 필러네요. 필러에 히알루론산을 적용한 유착방지제, 관절용 조직수복제, 방광염 치료제들은 당분간 주가에 큰 영향을 주기는 힘들 겁니다. 게다가 바이오플러스의 신성장 동력으로 알려진 생체유방, 차세대 유착방지제, 비만 당뇨 치료제, 항바이러스 치료제, 심지어 보툴리눔 톡신 치료제까지 모두 이제 막 전임상 진입 및 진입 전 단계입니다. 미국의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여 비만 치료제 및 보툴리눔 톡신을 판매할 계획이고 생산은 음성 신공장에서 하려고 하겠지만 회사가 밝힌 일정보다도 훨씬 지연될 수 있어 보이네요. 보툴리눔 톡신은 개발 방향마저 수정되었으니까요. 참고로 바이오플러스처럼 히알루론산 필러를 생산하는 휴메딕스는 식약처로부터 보툴리눔 톡신 제제를 승인받고 리즈톡스를 휴온스글로벌에 공급하고 판매 중이죠. 최근 불거지고 있는 균주 도용에 대한 입장은 이렇게 무관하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네요. 아무튼 바이오플러스는 이러한 상황들을 고려하여 생산공장 착공 일정도 지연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군요. 따라서 바이오플러스는 1에서 2년간은 필러를 주로 봐야 합니다. 다행히 가동률까지 여유가 있으니까요. 필러를 포함한 바이오플러스의 대부분 제품들은 히알루론산을 원액으로 사용합니다. 우리의 피부, 눈, 관절 등 몸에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다당류죠. 바이오플러스는 여기에 자사의 MCM 공법을 활용합니다. 특히 DVS 가교제를 적용하여 결합력을 향상시키죠. 시중에 판매되는 HA 필러는 대부분 BDDE 가교인데 비해 바이오플러스의 DVS 가교는 완전 가교가 되기 때문에 부작용을 줄이는 동시에 지속성, 점탄성의 품질을 높이는 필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품질을 어필하며 고가 시장을 타겟하고 있죠. 따라서 일반 HA 필러들보다 15% 100% 가까이 높은 단가에 판매를 하여 마진이 높고 25개국의 판매 승인을 얻어 대부분 수출 매출 비중이 높습니다. 국내 시장은 LG화학, 신풍제약, 휴메딕스가 80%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니 안정성과 지속성을 무기로 이렇게 차별화 전략을 취하는 것으로 보이는군요. 게다가 보톡스는 저렴하기 때문에 굳이 지속성이 높지 않아도 한두 번 더 맞으면 되므로 국내 시장에서는 큰 인기를 끌고 있지 못해 보이네요. 그래서인지 더욱 더 해외 판매에 치중하는 것 같고 그동안은 러시아, 동남아, 일본 순으로 비중이 높았는데 이제는 중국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해말에 중국 하이난성 지역의 필러 제품의 특별허가를 취득하고 3년간 300억 규모의 필러 판매 계약까지 했기 때문이죠. 휴메딕스의 경우에도 중국에서 필러 제품의 허가가 매출 성장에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도 이번 하반기부터는 조금씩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보이네요. 따라서 필러 쪽 사업은 계속해서 성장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프리의 요약 시간입니다. 바이오플러스는 넉넉한 유동성을 가졌고 차입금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따라서 재무가 너무 좋은 기업이에요. 그러나 지금 상황은 대규모 시설 투자가 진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금 사정은 넉넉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대규모 시설 투자를 하고 미국 진출을 하려 하지만 신성장 동력 중 가장 대표적인 보툴리눔 톡신의 개발이 수정돼서인지 음성 신공장의 착공 일정도 지연되고 있어요. 즉, 매출에 새로 붙을 수 있는 이슈는 늦어지는데 유동성 자금은 주주환원 정책으로 쓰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휴메딕스는 실적 상승을 이어가면서 PN관절 강주사제의 출시를 앞두고 배당 확대와 자사주 매입까지 계속하기 때문에 아무리 지속성 높은 고마진의 필러를 한다 할지라도 휴메딕스와 바이오플러스를 비교한다면 재무, 손익, 경영 방향성, 후속 제품, 지분 등의 현 상황을 볼 때 휴메딕스가 압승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시총도 휴메딕스가 더 낫죠. 이렇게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인 바이오플러스는 실적까지 성장률이 둔화되거나 꺾인다면 주가는 크게 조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중국 쪽에 필러 제품이 승인되었기에 하반기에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할 수 있지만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하려면 올해는 아닐 겁니다. 그리고 린드먼 아시아 측의 우선주는 최저가까지 조정되지도 않았습니다. 전환가액의 조정일은 7월 25일, 10월 25일 등 매 3개월마다죠. 전환사채로 투자했다면 상향 옵션을 넣었어야 했을 겁니다. 그러니 우선주로 투자했겠죠. 이외로 바이오플러스를 받쳐줄 수 있는 후속 제품들의 출시는 전혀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이제 막 전임상 단계인 물질들의 임상개발이 진전되면 될수록 비용 처리되는 개발비는 더욱 더 증가하게 될 수도 있어요. 따라서 바이오플러스는 사업적인 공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1분기 보고서에서 필러가 성장을 이어가는지 체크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7월에 전환가액의 조정 이슈를 타겟할 수 있습니다. 최저조정가액이 산술평균가로 5,070원이기 때문에 만약에 4,000원 중반대를 타겟하여 진입하게 되면 중국 시장 매출이 발생되면서 서서히 좋아질 수 있겠다고 생각되네요. 바이오플러스와 휴메딕스는 괜찮은 비교가 될 수 있겠는데 비록 현재 휴메딕스는 미상환 메자닌의 차익 실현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지만 재무, 손익 그리고 주주 친화 정책으로 인해 이 물량을 어렵지 않게 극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 반면에 바이오플러스는 주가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게다가 실적까지 기대 이상을 달성하지 못한다면 refixing 리스크는 더욱 커질 것으로 생각되는군요. 따라서 바이오플러스는 높은 영업이익률을 가졌더라도 일단은 느긋하게 지켜보는 편이 낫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차트없는 주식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